안녕하십니까, 중급바둑스쿨 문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급자분들의 실전에서 의외로 많이 나오는 입구자 붙이고 늘 때 바로 두 점 머리를 붙이는 수법에 대한 흑의 응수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이제 붙였을 때 흑의 응수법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젖히는 수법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백이 이렇게 지키는 건데 지키지 않고 이제 붙여왔기 때문에 약간 상대가 흑도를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이 나쁩니다. 바로 반격해서 응징을 하겠다는 뜻인데 어떻게 될까요? 젖혔을 때 백은 빈삼각으로 끊어야겠습니다. 시작으로 봤을 때는 백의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흑이 충분히 둘 것 같습니다. 흑은 위쪽으로 늘거나 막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단수 쳐서 과감하게 사석작전, 세력작전을 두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밀어갈 수 있죠. 이 사 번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가 이제 세점 머리입니다. 안 받는다면 이 단 젖혔을 때 반격을 할 수 없죠. 그래서 지금은 이것까지가 세점 머리입니다. 일단 백의 형태가 꽤 크게 났어요. 흑도 이곳을 잘 지킨다면은 모양이 꽤 큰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근데 마땅히 지킬 곳이 없습니다. 이 번과 육 번 사이에 단점이 있기 때문에 우하 쪽을 날일자나 이렇게 두 칸으로 지킨다면은 바로 끊어옵니다. 이것까지 버리는 것은 너무 실리가 크고 이 두 점이 잡히면은 이 뒷맛이 없기 때문에 흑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네, 흑은 아래쪽에서 치고 밀 수밖에 없지만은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흑의 세력이 순식간에 지워졌습니다. 늘 때 여기를 한번 지켜볼까요? 이 자리가 이제 급소 자리인데 그렇다면 백 여길 걸치고 입구자 붙여서 이제 공격하는 거는 이제 두 칸 띄어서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입구자 붙여놓고 협공하는 수법은 언제나 붙여서 늘어가는 수가 아니라 젖혀가는 수법. 이것은 이제 저번 강의에서 많이 다뤘었죠.
한 칸 뛰면 두 칸. 그리고 협공을 들어온다면 이렇게 세력이 좋을 때 반드시 이 응수타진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좀 허술해 보이긴 한데 이 빈틈을 끊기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곳을 젖히면 끊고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지켜야겠죠? 단수 쳐서 단수 쳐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 흐름입니다. 흑이 곤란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붙였을 때 치받고 끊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받고 끊으면 가만히 밑으로 늘어서 언제나 끊겼을 때는 같이 맞대응을 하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아래쪽을 늘어서 흑이 두 점 머리를 피할 때 그때 이렇게 뚫어가면 역시 백이 좋습니다. 붙였을 때 흑은 젖히는 것보단 늘어가는 게 낫습니다. 젖혀서 모양을 키워봤자 백을 강화시켜줬고 흑은 중복이 확실하기 때문에 늘어야 하는데 한 칸 띄어서 어렵지 않게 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끊겼을 때 이렇게까지 몰아서 버림돌로 하는 것은 백의 실리가 너무 큽니다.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일감은 이렇게 위로 늘어서 전투를 하는 겁니다. 백도 오른쪽을 늘고요. 위를 뛰는 것은 당장 나와서 끊겼을 때 여기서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밑으로 칠 수밖에 없다는 것은 초반부터 이 선을 기어야 되기 때문에 괴롭습니다. 아래쪽을 한 칸 뛰면 또 날일자가 있고 어, 두 칸을 뛰었다가는 바로 잡혀버립니다. 흑 입장에서는 도움닫기로 여기 하나 젖혀서 있고 백도 여기서 잡으러 갔다가는 곤란해질 수 있어요. 백은 이제 받아놓고 흑이 이제 두 칸 나갈 때 중앙을 뛰고 이런 진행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흑이 나쁘진 않지만 서로 만만치 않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백의 무리수를 응징하지 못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끊었을 때 강력하게 막아보겠습니다. 막았을 때는 백이 가만히 늘어둡니다. <clears throat> 가만히 늘었을 때 삼 번이 아주 눈에 가시예요. 단수 친다고 해서 잡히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흑의 약점이 늘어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죠. 흑은 계속해서 이제 막아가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때 오른쪽으로 늘어서 네, 도움닫기를 한번 해볼까요? 마찬가지로 네, 젖혀 있고 백이 젖혀서 지켰을 때 두 칸 뛰는 거. 네, 지금은 급소가 너무 아파요. 여길 당했을 때 거의 그로기 상태입니다. 호구 치면 막혀서 이곳을 이렇게 나가는 것은 자체로도 괴롭고 봉쇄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붙였을 때 내 젖혀서 반발하는 수법은 만만치는 않지만 흑이 좋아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반발하지 않고 오른쪽으로 침착하게 젖혀보겠습니다. 이 수는 계속 들어오면 그때 치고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백도 왼쪽으로 늘고 늘었을 때 여기 교환 하나 하고요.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한 칸을 띄어서 이 정도라면 흑이 조금 편하지만은 이 하변 쪽의 모양을 칠 번 교환 덕분에 백이 쉽게 삭감을 할 수 있어요. 흑 입장에서는 약간 좋긴 하지만 아쉽습니다. 여기서 흑은 과감하게 찝는 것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이 찝는 수를 어, 선뜻 선택하기가 좀 어려운 것이 보통 이렇게 되는 형태에서 삼, 삼을 들어간 수법이 있는데 찝는 것은 엄청난 악수입니다. 그렇게 이제 고정관념이 있으면은 여기를 도저히 찝을 수가 없어요. 대악수가 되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삼 번의 악수가 사 번의 악수보다 더 심합니다. 자, 백은 날일자를 지키는 정도고 흑은 계속해서 씌워갑니다. 여기서 나와서 끊기는 어려워요. 나와서 끊는 것은 강력하게 막아서 이쪽이 막히게 되면은 다음에 여기에 급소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 뚫는 것과 넘는 수를 맛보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젖혀 이어서 지키는 정도입니다. 호구 치는 것보다 지금 중앙 전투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줄 올리는 게 낫겠죠. 이 한 점은 작습니다. 중앙 전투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백의 실리가 어, 대략적으로 열다섯 집 정도 경계선을 이렇게 봐줘야 돼요. 열다섯 집도 조금 약합니다. 뒷맛이 나빠서. 반면에 흑은 이제 백이 둘 때마다 집이 쑥쑥 늘어납니다. 그리고 좌변과 이 중앙의 전투도 흑이 불리하지 않기 때문에 흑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밑으로 받아볼까요? 밑으로 받으면 이쪽에 실리는 경계선을 한 이 정도로 보고 지금은 한 열여섯 집 정도 만들어졌습니다.
자, 하변 쪽을 아까처럼 이제 걸쳐서 이렇게 이제 견제를 하는 수법은 비슷하게 됐다고 봤을 때 이미 흑의 실리도 좌쪽의 실리 못지않게 크게 났고, 이제 하변 쪽과 이제 좌쪽이 비슷하다고 본다면은 이 돌과 이 하변의 백돌의 차이는 확실하게 흑이 좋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갈라치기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서 갈라치기, 오른쪽에서 자, 세력이 있기 때문에 세력에서 다가서는 것이 아니고 세력의 반대쪽에서 다가서서 백이 나오지 못하게 하고 이제 막는 정도로 흑이 어렵게 둘 필요가 없어요. 이쪽이 막혔기 때문에 한 열네 집 정도 봐야겠습니다. 이 좌쪽의 실리나 우하쪽의 실리나 비슷하지만은 하변 쪽의 백돌 세 개와 이 좌쪽의 흑돌의 세력은 흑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따라서 찝었을 때 이렇게 이어서 반발하는 것은 흑이 굉장히 두터운 형세를 갖출 수가 있고요. 백이 막는다면 끊어 잡아서 이 한 점이 잡히는 것이 큽니다. 단수 쳐서 계속해서 몰아가는 것은 여기서 지키면 안 되겠죠? 과감하게 끊어버려서 백이 전투를 걸었지만은 더 이상 패를 걸 수 없어요. 초반에 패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물러서면 또 호구 쳐서 백의 형태는 이제 들여다보는 것도 있고 해서 좌변에 큰 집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늘어서 두는 것이 이제 다음에 삼선의 돌을 키워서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이제 좋은 수법입니다. 흑은 이제 막아서 실리를 더 크게 키워도 좋고 하변 쪽의 모양을 이렇게 둬서 키울 수도 있어요. 어, 같이 이렇게 모양을 키운다면은 이거는 뭐 사선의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났죠. 백의 모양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붙였을 때 바로 찝고 막을 때 끌어먹는 수가 가장 강력하고, 반격에는 같이 반격, 그리고 이었을 때는 그 다음에 어렵게 둘 필요 없어요. 상대한테 실리를 허용했다고 해도 내가 확실히 좋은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순리대로 두어 나가면 됩니다. 걸치면 협공, 네, 갈라치기 하면은 이 세력 쪽에서 다가서는 게 아니죠. 세력의 반대쪽에서 다가서서 이렇게. 언제나 세력은 집 짓는 데 활용하지 않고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공격하는 데 활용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입구자 붙여서 위를 붙이는 인터넷 바둑에서 또 기원에서 많이 나오는 무리수를 응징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중급 바둑스쿨이었습니다.